오빠 진짜 연애 좀 했으면 좋겠어.
나 연애해.
어?
아, 진짜.
재결합?
어, 누구 누구 누구랑?
해? 재결아?
재결합?
재결아?
퓨전했어?
아, 잠깐 내가 다 이해하는데.
숨이 가빠 메이데이 타타타타타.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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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도도도 동장. 아! 안녕하세요.
어, 잘 드시네 선수분들이요. 잘 드셔.
아니 좀 너무 자주 아파.
야, 밥 사자.
어?
아주 요새 진짜 아홉 수인가 봐.
그래, 여기 자주 아파.
나 이렇게 아파본 적, 나 크게 크게 아프거든?
어,
큰일이야.
아, 그래, 이거 살,
어떻게 해야 되지?
몸 관리해야 돼.
아 그냥 좀 살살 해. 이게 좀 저녁에 빨까만. 어?
사다함 물음표 천원오십구 개 감사합니다.
그냥 뭐 하는 거야 그 몸으로 씨, 저녁에. 어?
아, 존나 웃기네.
이게 이 몸으로 뭐 하는 거야 저녁에. 이게 좀 살.
넌 좀 해, 이 새끼야.
<laughs>
너는 좀 해. 이 새끼는. 그러니까 하루 종일 방송밖에 안 하고 있잖아. 어?
몇 시까지 먹을 거냐고, 별이 공주.
어, 좋네.
어? 공주야?
답장 좀 해. 아, 눈치 보여, 눈치 보여.
어?
그럴 줄 알고 주머니에 숨겨놨어. 나 진짜 로맨틱 아니야.
어? 배경화면도!
아, 없는데? 알았잖아.
어?
맞잖아! 몇 시까지 먹을 거냐고.
알았어.
개소리야. 나, 나 저기 뜨는 거
배경화면 뭐야?
아까운 거는 몇십 분 전에.
봤나? 그래, 아까, 아까운 거 지금까지 말 안 하고 있었잖아.
별이공주 호연왕자?
괜찮아?
아 별의 친구들 뭐 많더만 와 소개를 안 시켜주노.
왜 안 시켜주겠냐?
얼마 안 전에 노망이 났어, 노망이.
니는 와 안 소개시켜주노 친구들.
나는 근데 내 주위에 다 약간 승무원들밖에 없어서.
응?
야, 근데 항공과가 진짜 이쁘대.
이발.
응?
나 한국가, 나 한국가야, 나름.
아, 좀 그래서 친구들 만나면 뭐 좀 우리 이야기 했을까 아이가 막 이렇게 막 깨박이 사장이 내 이야기.
나름! 굳이 안 했는데? 해줘? 그 내가 방송한다 말하면 아는 사람은 있어.
아는 사람보다 좀 괜찮.
아, 괜찮다고 하는 사람 있어.
어어어어 누구?
깨박이.
아, 나 이 망나니 새끼랑 같이 겸상 못하겠네.
지랄하지 마요 진짜.
너같이 너네같이 못생긴 새끼랑 그냥 아우 씨.
아 그니까 왜? 아니 그니까 왜? 아 왜? 아 말을 해봐 왜?
아니야, 이 깨박이 오빠 인기 진짜 많아.
아,
아, 야
아, 오빠,
아,
지랄하지 마.
오빠 인기 진짜 많아.
야! 야, 내가 말해줄게.
아, 좀 아쉽네.
말해줄게. 아, 진짜 팩트 말해줄게. 깨박이랑 나랑 클럽 가잖아? 얘 나랑 클럽 안 갈라 그래. 나한테 안 올라 그래.
아, 근데 오빠 못 갈만해. 인기 존나 많아가지고.
아, 그러니까 진짜 실제로 보면은 실제로 아 사장 씨가 진짜 증인 서줘.
아, 인기 진짜 많아. 못 갈만해. 인정, 인정.
아, 내가 인정하기 싫은데
인정.
이성한테 인기는 동현 씨가 맞아.
맞지, 맞지.
아, 내가 같이 다녀봐. 내가 증인으로서 성태형 주위에는 이제 좀 불알 냄새가 좀 많이 나. 아, 진짜로 다, 다 진짜로 다 남자인데.
와, 맞지, 맞지. 남자들, 남자들 진짜. 어, 인정, 인정.
아, 네.
왜요?
이 새끼는 뭐 대가리에 별이 생각밖에 없나?
동갑인데 왜?
아, 근데 진짜 로맨티스트시네.
나는 진짜 최수종이야. 어?
아, 근데 깨박아.
네?
그 인스타에 좀 잘생긴 척 좀 안 하면 안 돼?
나는 미안한데 잘생긴 거야 이제.
형님 진짜 진지하게 말씀드려도 됩니까?
어, 말해, 말해.
아니 먼저.
사장, 아, 다 말해.
아, 진짜 인스타 요새 왜 이렇게 똥가루를 잡으시는지 모르겠네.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근데 오빠.
뭐?
오빠 나보고 막 개뼈 뼈다구라고 막 볼 거 없다 했다며.
어, 너, 너 진짜 없어.
그래, 니 하나도 없잖아.
그치.
어, 진짜 일도 없다.
너 내 알아?
아니, 비키니 안 입히지.
새끼야?
어.
나 생각 외로 좀 약간 살짝 a little bit 좀.
아, 씨, 뭐 뭐라 했노 니 방금.
아 물어봐라 물어봐라.
근데 비키니 방송 할 수 있나?
언제든지 오토콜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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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방송을 해도 돼?
나는 깨박이는 오토콜. 난 진짜 배그에서 약간 탑쓰리에 드는데?
근데. 아이.
아 개소리야 진짜 진짜로.
아,
와, 너 왜 이렇게 너, 아,
아 진짜로. 아 나
아, 세.
부심이, 아, 머리야.
나 나 배그 탑쓰리 든다는 마인드.
아, 취했다, 취했다.
아니 그러니까 보고 싶지도 않고.
보여줄게. 야 박사 일로 와봐 보여줄게.
그러니까 누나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누나 누나 같은
너는 보여줄게. 일로 와봐.
아, 잠만. 씨, 뭐, 니 방 뭐라 했노?
경우에는 평소에
박사장만 보여준다고.
왜 보여줘?
어.
아,
내 미드를 만져본 사람 존나 많아.
에? 누가, 뭐, 챌린지 했어? 뭔 말이야?
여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변수인데요?
야, 그만큼 자신 있다 이 말이잖아.
그냥 물어봐.
비키니가 자신 있다 이 말이잖아.
몸매, 그러니까 자신 있다 이거.
아니, 아니.
아 본래 개새끼야?
아니, 아니. 아, 근데
응?
좀 적당히 하지.
왜?
그래. 이런 말하고 그냥 내가 누나보다 가슴이 커.
근데 그거 맞긴 해.
<laughs> 아 진짜 아지. 아 진짜로 누나 그만해. 가슴 부심.
배그 비제이 중에 몸매 좋은 애들 존나 많아, 은근히. 아, 진짜야.
어 탑파이브 말해봐.
난 뚜바비.
어, 인정.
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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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 인정. 난 뚜바비.
나 말할게,
인정
난 뚜바비.
나 말할게. 보고니. 보고니도 존나 몸매
아
인정 인정 인정
좋다. 어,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어.
너 말해 너 말해.
당신 누구야? 설마.
난 별이.
아 씨발 배그 비제이 말해서 씨발 지랄하네.
아 진짜, 아 진짜 족같. 아 당신 아 아 나 아 엎치세요. 아 진짜 이건 용서가 안 됩니다.
몸매 좋다는 게 솔직히 뭐 말하면 맨날 뭐 미드 크다 이런 걸로 몸매 좋다고 하는데 저는
아, 네, 잠깐만. 당신 별이 몸매 좋고 얼굴 이뻐서 만난 거 아니에요?
봤는데요?
<laughs>
네, 네.
연애에 있어서 진짜 속궁합도 진짜 중요합니다. 진짜.
어, 맞죠, 맞죠. 근데 사장 씨는 솔직히 말하면 모태 매니아잖아. 아, 이거 왜? 아, 이건 인정하지.
아니 모텔
아, 그만.
아니, 아,
매니아가 아니라 또 제가 제가 자, 자취를 하기
아, 잠깐만. 야, 이거 플랫폼 다른 거야? 어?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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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때문에 호연 씨가 또 말이 좀
작당 그만! 아, 근데 나 만지는 게 이해가 안 되는 게, 만진다고 막 표현을 하잖아. 만약에 나는 얘네들 거 만진다고 표현을 하면은 부셔버릴 것 같아. <laughs> 남자들은 못 만져.
아, 뭔 말인지 알아, 뭔 말인지 알아, 뭔 말인지 알아.
알, 아, 못 만져. 알잖아.
아, 뭔
어,
그러니까
말인지 알아, 뭔 말인지 알아, 뭔 말인지 알아.
어, 어.
그러니까 목욕탕 가서 갑자기 어이구 호연 씨 거시기 좀 하자 이러면은 진짜 어떻게 되면 이 씨발놈이 안 되냐 약간 이렇게 나와요.
근데 여자들끼리는 와 씨발 미드 크네 막 이러면서 막.
어, 그래 만져요?
아, 저 미안.
아,
아, 미안.
아, 내가 호, 아, 내가 깨박이 거를 왜 계속.
아
너 왜 피해?
<laughs>
미안한데.
아니 호연 씨, 아니 지린다.
아야, 이러지 마.
아니 가슴 근육이 있는데?
아, 그게
아,
아 뭐야 와, 아, 이 사람
아니고, 아니, 뭐.
아니, 아,
운동해? 아 뭐야?
오케이, 내가 만져볼게. 아, 나 내가 만질게.
아 레알 있어. 아니 뭐야?
아니 왜?
아 당신 운동 <laughs> 아니,
내가 만질게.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아, 만지지 말라고
당신
아니, 아,
내가 만질게.
운동 아 열심히 하나 봐.
아니, 아니, 중립적인 입장에서.
아, 네, 세아야,
어.
아, 아,
아니, 아니.
세아야.
내가 만진다.
아, 세아야, 나 방 처음으로 하는 건데, 너 여기 나와.
아니, 아니, 와,
오빠 진짜 연애 좀 했으면 좋겠어.
나 연애해.
어?
오빠가
재결합?
뭐 누구 누구 누구랑
해? 재결아?
재결합?
재결아?
퓨전했어?
아, 잠 내가 다 이해하는데.
숨이 가빠 메이데이 타타타타타 숨이 가빠 메이데이.
하나 따따따 따따따따따.
나, 나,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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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 연애는 하는데 약간 좀
너 가만히 있어 개새끼야.
아니 진짜 너무 낭 정신 제정신 제정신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방송만 하다 하, 하도 하다 보니까 이제 현실.
그러니까 방송에 미쳐버린 거야. 그러니까 지가 좋아하는 역캠이랑 연애를 하는 거야.
<laughs> 근데 나
미쳐버린 거야.
우리한테는 좀
미연시를 하는 거야 그냥 내가 볼 때.
그래. 막잔하고 막잔하고 깔끔 끝내자.
아, 예, 막장어.
근데 오빠 여자친구 좀 사귀었으면 좋겠어.
내가 아까부터 뭐라 했냐?
제발 사겨.
못 사귀는 거야. 이제 그만해.
아,
결혼하기로
지랄.
나도 사귀고 싶지.
했어요.
왜 안 사귀는 거야 제발. 아니 오빠. 오빠 사귀면 진짜 시청자 다 어 좋아요 막 한단 말이야. 깨박이 오빠처럼. 지금 민심 존나 좋은 거 안 보여?
안 좋아해.
아,
새끼 깨맘들만 다 있잖아. 오고 오고 어 깨박이 잘했다 잘했다 그 팬들만 다 있잖아. 막잔하고 딱 끝내자. 어떤데?
이 막자는 두 시간 전부터 했는데 이 지랄 하다가는 제가 이 앞에 응급실에 실려갈 것 같아요.
예, 예.
예?
막잔하고 끝내자. 어떤데?
막잔? 막잔?
막잔하고
저도 이말 씨발
아, 막잔이야?
막잔하고 끝내자.
네 번째.
막잔하고 끝내자.
오늘 더블 데이트?
뭐가 좋을까? 뭐, 뭐가 좋을까?
어, 오늘 가는 거야?
오늘 더블 데이트?
어, 오늘 가는 거야?
오늘 좋죠?
어, 오늘 가는 거야, 박사부?
오늘 좋죠?
아니 사장아 말할게. 재미가 진짜 일도 없어. <laughs>
아 무시, 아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근데 이 새끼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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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아 나랑 재밌어.
박사부.
아, 나 한번 보고 싶어.
일도 없어. 아, 아 일도 없어.
아니 왜냐면은 지상이 커플도 봤고 저 사페형 커플도 봤고 호인이 형 커플만 안 봤어.
재미가. 어, 어.
아 진짜?
저 새끼는 원래 솔로였어. 근데 내가 불쌍한데 <laughs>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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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좋거든.
그러니까 솔로의 눈에선 어디 가나 족같은 거야. 여기도 족같고 저기도 족같고. 이 새끼는 그냥 집 가서 오늘도 가면은 거시기만 벅벅 긁다가 자는 거야.
아니 저 새끼 <laughs> 그러니까
불알만 벅벅 긁다가 어, 오늘은 때가 몇 개 나오나. 세다 자고 오늘 각질 몇 개 나와.
아니 씨발아 마 뭐라 했노?
아니 팩트인데.
막잔 도전 외쳐라.
여, 어
어 진짜 막자냐 이제?
방정현, 방정현.
여자친구 여자친구라 보러 와 왜?
그래.
여자친구 보러 간다고요?
여기도 여자친구 보러 가고 여기도 여자친구 보러 가고 여기도 여자친구 보러 가고.
여자친구가 뭐해? 태연 씨 보러 가? 태연 씨 보러 가는 거야 뭐야?
막잔 하재 형님들이 막잔하고 딱 끝내자.
좀 막장을 해.
너를 그러니까 소개시켜.
참 씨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다 올렸어 병신아.
아, 야야
아!
요새는 남자 여자 공용인가봐. 어? 같이 싸버리네 아주. 화장실은 저긴데 여기서 오니까 여기서도 몰래 싸버리네.
이게 깨박이야. 아 진짜 이게 깨박이야.
아니 이게
아 살아있네. 아 살아있네.
이게 아 괜찮았어요?
어 이거 너무 괜찮았어. 아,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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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집이잖아 내 집.
아, 호인씨! 내 본물 터졌어 진짜로. 아 진짜 드립 본물 터졌다 진짜로 호인씨.
아니 아니
아, 아 말하잖아.
아
야.
왜, 왜, 왜?
진짜 이건 아니지. <laughs> 이게
어, 아, 진짜 박사 잘라줄게.
아! 웃어 넘겨!
야, 박, 박사, 야, 박사 잘라줄게.
오늘 방송 재밌었잖아, 호연씨! 아, 진짜.
한, 한 잔하고 넘길게.
그래, 호연씨.
나,
아, 진짜.
아, 이건 아니, 바로 앞에 소리가 들리는데 이건 아니지, 준서 씨.
야, 박사 이랬다고.